우리가 세상을 바꾸는 기도를 하지 않으면 세상이 우리를 바꿀 겁니다. 성경에 보면 세상을 바꾸는 기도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전쟁의 역사를 바꾸어 놓은 부산 초량교회 기도회가 있었습니다. 낙동강 전선에서 치열한 공방전이 벌어지던 때에 전국 피난민 목회자 기도 집회를 열었습니다. 교회 전체가 울음바다가 되었습니다. 밤낮 없는 회개 기도가 있은 후에 3일 만에 인천 상륙작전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전세가 역전되었고 서울을 수복하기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하늘의 역사에서는 이것이 그 기도회를 통하여 이루어졌다고 믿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9장의 기도는 성경에서 가장 강력한 기도 중에 하나입니다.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곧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하여, 크게 보면 구약의 말씀이죠. 역사를 바꾸는 기도, 세상을 바꾸는 기도는 말씀과 기도가 같이 가야 세상을 바꾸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하여 예루살렘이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치리라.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다니엘이 깨닫게 된 것이에요. 말씀의 역사가 시대적인 형편과 서로 동떨어지면 안 되는 것이죠. 한 손에는 예언의 말씀과 한 손에는 역사적 현실을 붙잡았는데 역사적 현실을 기도를 통하여 극복하도록 만들어 주셨다, 그 말이에요. 1절에 보니까 다리오가 갈대아 나라 왕으로 세움을 받은 첫 해라 그랬어요. 느부갓네살을 비롯한 바벨론 제국을 섬겼는데 이제는 세상이 바뀌었어요. 다니엘의 마음속에 아, 천하를 장악하고 천하를 움직이시는 분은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이시구나. 시대를 분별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된 것이에요. 지혜와 총명을 주었다 그랬어요. 문제를 풀 때에 내 문제로 먼저 시작하지 말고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믿고 그분에게 먼저 의탁하는 기도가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혁혀이 쌓여있는 수많은 삶의 난제 앞에서 여러분과 제가 다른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지 말고 먼저는 정말 절박한 다니엘 같은 기도를 통하여 문제를 푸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는 것이에요. 말씀의 은혜를 가지고 자연스럽게 기도가 뿜어져 나오기를 바라는 것이에요. 영적 전쟁을 위해 가장 강력한 무기가 성령의 검이에요. 그러니까 영적 전쟁의 모든 무기가 갖추어져도 마지막에 기도의 뚜껑을 덮어야 해결이 되는 것이에요. 함께 기도의 짐을 져야 세상이 바뀌는 거예요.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고 함께 연합 기도를 해야 기적과 능력이 나오게 되는 것이에요. 에스겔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다니엘을 의롭다고 그랬어요. 다니엘은 민족의 죄악을 고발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죄를 동일시하여 기도에 무릎을 꿇었다. 같이 아파하고 같이 통곡하고 민족의 죄를 우리가 고발하는 사람이 아니라 거룩한 기도의 짐을 지기 시작할 때 하나님은 바로 응답을 준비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런 어떻게 보면 거대 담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개인에게도 많은 것들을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기도의 짐을 진 자에게 첫째, 인생의 평안한 쉼을 주시는 것이, 그리고 둘째는 하나님의 상급이 있는 것이 자동적으로 부흥이 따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고난도 겪고 원망을 하고 싶은 그런 상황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욥기 마지막 뒷부분 42장 자신을 비난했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한 이후부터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을 주신 것이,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은 줄로 확신합니다. 여러분, 주여 삼창 우리가 할 때에 하나님이 반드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